자, 여러분들 제 옆으로 오세요.
쓰담, 쓰담. 쓰담, 쓰담.
기다려봐요.
오!
Yes. Oh, yes.
자, 얼른 제 옆으로 오세요.
잼민이. You are 잼민이.
오세요, 얼른. 빨리 오세요.
쌍마 트랜스.
안 와? 안 와? 어우, 뭐, 존나 무섭게 생겼어.
홍시 오세요.
자, 시작할게요. 하나, 둘, 아이, 개새끼. 안녕하세요, 여러분. 론딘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불존이에요.
제 옆에 지금 존나 무섭게 생긴 둘이 있는데, 어우, 씨발, 존나 우연이네요. 잼민이 두 명과 사이코 두 명이 있는데, 오늘은 얘네들과 어린이날 기념 촬영을 할 거예요.
네. 네.
여러분들 어린이날이니 정말 신나지 않나요?
근데, 불존씨, 빡빡이에요?
예?
아이씨!
아, 이거 빡빡이 아니에요. 지금 탈모 중이에요.
것 같아요.
탈모.
아이고, 불쌍하다.
아니, 머리카락 있어요. 어?
원형 탈모시네.
예? 별명이 지금, 어?
이상하네요.
지금 별명이 지금, 어? 지금 머리카락 색깔이 연어 같다고 지금 연어 초밥이에요, 별명이. 예? 얼마나 슬픈데. 어!
어우, 얼굴이 참, 오늘 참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요.
뭔데요?
뭐예요?
어린이날이 지나면은 불존이와 저는 더 이상 어린이날 선물을 받지 못한답니다.
뭐예요? 어린이날이 지나면은? 아!
으아! 아, 참 족같아요.
정말 싫어요.
어린이가 끝나가네요. 저희도 이제 청소년이에요.
나 다시
청소년이니까 담배도 피고,
여러분, 꺼주세요.
12살로, 나 다시
담배도
어리버.
오늘도 론딘이네 채널은 평화롭습니다.
오늘 이벤트를 할 건데요.
본인은 푸딩 지하 발언입니다.
제 불존이 채널을, 아니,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은 불존이가 현질 100만원 한 계정과 현금 100만원, 람보르기니 6대, 엔초 페라리 10대를 무료 증정한다고 하네요.
지하 발언 자제조님. 와, 구독 바로 눌러야겠다.
여러분 제 채널 구독 많이
라고 론딘이 꿈에서 생각했어요.
론딘이 형 채널 구독.
눌러주세요. 내 채널 구독 안
<laughs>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누르면은 실태 신고할 거야.
여러분, 이거 구독해주세요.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격할 거야. 저격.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laughs>
무섭지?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시며,
저격은
무섭지? 나
그래픽카드 3090이 들어간 슈퍼컴퓨터가
양치요.
불존이.
직접 사가지고 직접 예, 뿌린다고 합니다. 모두 이메일 적으시고 그러세요.
여러분 여기 아주 귀여운 토끼가 있어요.
거기.
어우 씨발 존나 욕.
끼고기. 그리고 핑퐁?
여러분들 저희 채널은 욕을 절대 안 하고 평화롭습니다.
아니, 뭔 개소리야.
원콤.
아니, 욕하잖아.
아 씨발 렉 존나 쩌네.
아니, 개웃겨. 난 신이다.
아 렉 이런 개씨.
베이컨 먹어, 베이컨.
와 씨발 베이컨. 아 내 엉덩이 너무 섹시해.
욕딱, 욕딱, 욕딱,
은혜.
인데?
아니, 그냥 무빙 치고 있는 거지.
아, 그렇구나.
오, 야, 핑 겁나 높아.
죄송해요. 예상하는 대로, 아, 부처님 치어야겠다. 부처님한테 치여야겠다. 여러분, 부처님한테 치세요.